일단 저희가 일주일 동안 준비한 대로 잘 풀어나가서 좀 좋은 결과까지 좀 가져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아쉽게 비긴 거에 대해서는 조금 아쉽게 생각하고 있고요. 그래도 지지 않았다는 거에 팀원 동생들한테 고마움을 느끼고 80점은 받아야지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 80점 정도 주고 싶습니다. 강등권 경쟁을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그때랑 지금이랑 비교한다면 그래도 분위기만큼은 좋은 것 같아요. 그 전에 할 때는 진짜 분위기조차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랐던 것 같은데 저희 팀 운동할 때 보면은 분위기도 너무 좋고 이제 결과만 이제 가져오게 된다면 충분히 마지막에 좋은 결과를 가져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제가 데뷔하고 나서부터 주전 경쟁을 안 하고 게임을 온전히 주전이라고 생각하고 뛴 시즌이 두 시즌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경쟁하는 게 조금 힘들긴 하죠. 선수 입장에서는. 게임을 뛰다가 못 뛰다 하다 보면 이제 컨디션 유지하는 것도 좀 힘들기도 하고 지금은 제가 뭐 가릴 입장이 아닌 것 같아요. 나이도 있고 뛰켜주면 감사합니다 하고 뛰어야 되는 <laughs> 그런 입장인 것 같은데 그래도 경쟁은 끝까지 해서 이기려고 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항상. 매 시즌 경쟁을 해왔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특별하게 스트레스를 받으려고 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거든요. 그래서 스트레스 많이 그렇게 받는 것 같지도 않고 다음 경기 나가야 된다는 생각만 가지고 운동하다 보면은 그렇게 그냥 시간이 흐르다 보면은 이제 어느새 기회도 오고 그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된다고 항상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 기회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냥 특별하게 스트레스는 없습니다. 광현이가 아무래도 빠르죠, 저보다. 분명한 장점이고 저한테 없는 걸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분명 저보다 확실히 좋은 점이 많고요. 저한테는 광현이가 없는 걸 가지고 있고 경쟁하는 데 있어서는 감독님이 결정하는 거지만 경쟁하면서 이기려고 하고 항상 이기려고 운동을 하고 있고 그래서 경쟁 상대로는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. 저한테도 좋은 경쟁 상대고.